요거 안 되잖아.
억지로 하자고 안 되고
아, 네번 약간.
이렇게 인원이 적어 보여.
아, 그래? 야, 이 아, 깜짝이야.
누가 보면 내가 잘못 던진 줄 알겠네.
잘못 던지.
다섯 번 던졌잖아. 다섯 번 던졌잖아.
재영이.
아, 이거 피네타야, 호준이는.
자, 잠시만 주목해주세요. 네.
사오겠어.
드디어 리그 개막인데 생각보다 날씨가 쌀쌀하니까 다치지 않게 몸 좀 잘 풀어주시고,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지난 동계훈련 동안 연습한 거는 밀어치기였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이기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얼마나 많이 밀어칠 수 있느냐가 앞으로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야구를 하면서 이 팀한테 지더라도 이 다음 팀한테는 이기는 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얼마나 많이 우측으로 보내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절대적인 비율로 많이 시작 아니라 두 개든 세 개든 좋으니까 우리가 보통 한 경기를 뛰었을 때 우측으로 밀어치는 타구가 하나였다면은 두 개, 세 개만 나와도 저는 성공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밀어치기로 하려고 했던 목적 중 하나는 삼진 줄이기로 한 거. 작년에 너무 많은 숫자의 삼진이 나와서 최대한 팀플레이를 해주세요. 팀플레이 해주고 주자도 신경 쓰고, 여기 와서 갑자기 또 막 지 맘대로 나는 나 원래 하던 대로 스윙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좋지 않습니다. 그럴 거면은 팀플레이를 한 이유가 없어요. 그냥 개인 스포츠이기 때문에 조금만 팀을 위해서 활동을 해주세요. 볼넷 보란 소리가 아닙니다. 볼넷 보란 소리가 아니라 치고 나가더라도 연습한 대로 쳐주세요. 그래야 우리가 동계훈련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거 안 할 거면 동계훈련하는 의미가 없어요. 선발 오더는 최대한 지난 동계훈련 동안 우측으로 잘 밀어친 사람들을 넣었습니다. 그분들이 많은 점수를 내주고 그분들이 교체되고 나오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 분들이 좀 최대한 버텨주세요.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중견 이재영, 2번 치타 김도경, 3번 3루 김정우, 4번 우익 박주원, 5번 좌익 박광용, 6번 유격 최재민, 7번 1루 최정민, 8번 2루 이우재, 9번 포수 김승희.
네.
투수 신우순입니다. 후보는 박승환, 이세아, 김원성, 최인환, 오승철, 오광현, 오승재, 이호준, 안다훈, 김명호, 유영태. 이름 없는 사람 있습니까? 없죠? 그래, 이거 한번 다시 정리를 하자. 베이스를 밟자마자 저를 보세요. 무조건 타자주 나간 사람은 베이스 맞아 저를 봐야.
베이스를 자,
타자 주자는 나가자마자 베이스 밟고 저를 봐야 제가 사인을 넣고 이 사인을 타자들이 보고 준비를 하는데, 주자가 나가서 자기 할 막 다 하고 난 다음에 저를 보면은 사인 늦어지고 그럼 타자는 그만큼 부족한 시간을 가지고 들어가야 해요. 이것도 꿀팁입니다. 내가 비록 도착해서 바쁘지만 최대한 빨리 사인을 보고 다음 거 있어요. 그리고 도루 사인이 나도 안 뛰는 거는 개인의 주자의 자유입니다. 주자에서 안 뛰어도 돼. 하지만 가끔은 2루 찍고 3루 들어올 때는 제가 돌리면은 그래도 가능하면 뛰어주세요. 만약에 그거는 본인 타자 주자가 못 본 저 수비의 뒤 상황이거나 또는 우리의 팀 상황을 보고 돌릴 수 있으니까 그때 홈에서 중단했더라도 그건 제 잘못이니까 그때는 돌아주세요. 그때는 다른 사람들은 최대한 말을 좀 아껴주시고 우리가 섞이지 않으니까.
그리고 그 주자 나가세요. 나 도루 안 할 거야 하면서 이렇게 있지 말고 좀 스킵 해주세요.
예.
그래서 도루 안 하는 사람들 계속 이러고 있어요.
최대한 스킵을 많이 해줘서 포수가 자꾸 신경 쓰게 해주세요. 던지고 싶게끔.
나 안 뛸 거야 이러고 그냥 딱 나 안 뛸 거예요. 딱 팻말 달아놨어요.
오늘 기본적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볼 건데 상대팀이 그러면 무조건 초구 스트라이크를 생각하고 너무 편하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상황에 맞춰서 따로 작전돼서 너는 초구를 쳐도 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무조건 또 초구 치라가 아니라 치고 싶으면 쳐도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이거 기억하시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캐치볼 가볍게 해서 몸 풀어주세요.
몸만 안.
차가 있다.
사회
승재한테 글러브도 있고 다 있는데. 승재한테 가 있어요?
<laughs>
경기 끝났대요. 58번 시작이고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형 빨리 빨리! 그렇지! 에이야!
아이.
천천히.
야, 나 때문이다. 죄송합니다. 저 때문입니다.
야, 선수들 사람 있어. 야, 골프 왔어.
아,
두 개, 두 개.
됐다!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제가 몸쪽이 너무 못 치고.
스윙이 너 네 스윙 even하게 있지 않았어?
승리 형이 말해주는 그 코스였는데. 땅볼이 그 코스였어?
하이볼 하이볼.
박제되고
그러니까 그거 치면 안 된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땅볼 스윙 두 개는 좀 너무했다 임마. 야, 저거.
제가 맞아도 돼.
재영이 형은 맞으란 말을 못하겠어요. 너무 뼈 같아.
재영이 맞으면 골절이야.
아니야, 근데 은근히 튼튼해요.
단골이야. 저게 뼈밖에 없어서 그렇지.
그 뼈가 오랜 세월 그거 단단해졌고.
보다 뼈가 단단해.
그러니까.
되게 체형이 카와이하다.
왜 아까워하는 거야, 들어오고 나서?
엔젤 땅.
와, 괜히 먹고 있었는데.
쏘리.
승재야! 야, 너 8점만 없었으면 6대 3이야.
엎드려. 삼진? 뭐? 삼진? 야, 이씨, 다 삼진다.
헌터 나한테 안 배웠고. 아, 내가 재민이 형 있어서 말해.
세야!
그만해, 씨.
세야! 세야 자익수로 하라 그래, 자익수.
야, 자익수.
오! 뭐해? 지도 놀랐어. 지가 놀랐어.
겹쳤어.
야야야야, 대박! 대박!
아버지!
오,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나이스 호준! 호준 나이스!
니가 다 해야 돼, 승환아. 손 괜찮아?
호준이 나이스!
아, nice! Nice, nice.
Nice, nice.
플라이에 이재영.
재영이 다행이다.
너무나 믿는데.
자, 6점 낼 수 있어. 6점 내자. 6점 내자.
내일 둘이 1, 2 가려야 돼 빨리. 나는 내가 2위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잘했어, 나이스 수비. 와, 서도 좋아, 서도 좋아.
잡았어 라인을. 아, 호준 아깝다. 다른 손 줬는데.
좋아, 좋았어.
비디오
나이.
친구가 데리러 왔다고 왜 2대 잘 당했지.
약간 배합이 바뀐 것 같은데?
아빠가 사기쳤대.
배합이 약간 바뀐 것 같은데?
아빠가 사기쳤어.
아, 투심으로 바꿨어.
아빠 친구가 데리러 왔다.
배합이.
어.
벗어야 돼요.
안쪽으로 바깥쪽은 아예 높은
위에 옷 벗어야 돼요. 벗어야 돼요. 타격 들어가시면.
3, 4, 5, 3, 4, 5.
지금 개인 3위는 정해졌어.
자,
2위가 아니면 1위가 낫지.
2위가 자, 6점밖에 차이 안 나. 천천히. 타자들 제발 천천히. 천천히. 어차피 아웃 당하더라도 천천히 우리 생각 하다 죽어.
죽지만 살아야 돼.
6점입니다. 6점. 따라갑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늘 지면 명륜이다.
아우.
못 가요. 아, 아무튼.
나도 결혼식 갈 때 갖고 오늘 바퀴 차 타고 왔지.
나도 그래서 아니 아빠 친구가 데리러 와서
이걸로 쳤나? 옛날에 샀던 거 아니야?
자, 오늘 이대로 질 경우에는 반성의 의미로 다 같이 명륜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명륜 씹어 먹으면서.
그래.
어. 너 안 다쳤어?
나는 바퀴랑
원래밖에 없잖아.
제대로 못했지? 명륜 먹어야지. 벌 받아야지.
화살 떨어질까?
조심히 가서 하면
자, 이제 들어가. 나 타자, 나 들어가.
맞아.
맥혔잖아.
그렇지.
진짜 올삼진인 것 같은데? 주루사 하나 빼고?
그쵸.
진짜 딴 거 없는 것 같아.
네.
수비로 죽은 게 하나도 없어. 수비에서 죽은 거.
고생하셨습니다. 누나. 3루 가. 수고하지 마.
내가 안 무너져.
고생하셨습니다. 3루 가, 3루.
야, 홀드는 안 했다.
승환이가 만든 걸로 하자 그냥.
소기의 목적은 달성했다. 홀드는 안 했다.
자, 사장님 모이십시오. 사진 찍고 하겠습니다. 자.
찍었잖아요.
아니야, 그건
아까 기분 좋게 찍었는데 왜?
기쁠 때 찍어놓고.
아니야. 아니야, 지금 것도 과정이야.
기쁠 때 찍어놓고 지금.
빨리 모이십시오, 여기. 모이십시오.
삼진 쓰더라. 보세요. 많은 사람.
재민이 형.
자, 삼진하는 사람 앞에 쓰세요.
왜?
삼진 하나 둘.
야, 나 두 개야.
삼진 앞에 쓰세요.
맨 앞에 쓰세요, 재민이 형.
나 면대 쓰는데? 나 타석도 들어갔어.
재민이 형 맨 앞에 쓰세요. 아.
나 타석도 못 들어갔어.
으아.
삼진 앞으로 오래.
헌터 형 앞에 앉으세요.
난 주루 살아서 안 됐어. 엉터도 삼진이야?
어? 승재 자신감 있게 일로 와. <laughs>
작년보다는 점수가 덜 났습니다. 자, 그거에 위안을 가지고.
내가 두 개를 진짜.
소기의 목적은 달성했어 내가.